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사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항상 기뻐하십시다. 기뻐하는 것은 모든 일들을 차고 나가는 하늘의 용기를 공급받는 비결입니다. 기뻐하십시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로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께 묻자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높은 산에 오르신 예수님은 영광의 모습으로 변하셨고 모세와 엘리야가 그 옆에 나타났죠. 초막 셋을 짓겠다는 제자들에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소리가 하늘로부터 울렸습니다. 그럼 영광에 앞서 고난이 있어야 한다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서 세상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희고 광채나는 모습으로 변하셨죠.
모세와 엘리야도 나타나 곁에 섰습니다. 베드로는 이런 강렬한 영광의 모습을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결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며 초막 셋을 짓겠다고 말합니다. 그때 하늘 구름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소리가 났죠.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마가복음의 시작 일 장 일 절에서, 그리고 세례받으실 때 일 장 십일 절에서, 그리고 오늘 여기 변화산의 하늘 음성에서 구 장 칠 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 아래 백부장의 고백에서 십오 장 사십구 절 반복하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통치의 권능을 행하시며 그리고 죄 사함을 주시는 사랑의 구주이십니다. 사랑의 구주라는 측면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을 주심으로써 죄 사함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은 높은 산에 올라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되시기 전에 인자가 당할 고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과, 그리고 주님을 따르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주님의 길을 걷고자 한다면 먼저 고난의 길을 생각해야 하죠. 베드로는 여기가 좋사오니 하며 고난 없는 영광에만 머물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고난 없는 영광은 힘이 없고 그것은 아침 안개처럼 헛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변화의 영광에 심취하여 초막 셋을 짓겠다고 했을 때 하늘에서 나의 아들이 강조한 고난의 말을 새겨들으라는 소리가 울려난 것이죠. 그러므로 산 위의 영광에만 심취하지 말고 음란하고 죄가 많은 세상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과 함께 불의와 거짓과 죄에 맞서 싸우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하죠. 많은 고난과 도전을 받더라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야 고난 뒤에 찾아오는 진정한 영광을 누리지 않겠습니까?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화산의 영광은 강렬했습니다. 그 영광 가운데 영원토록 있고 싶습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의 아들이 말한 고난의 길을 따르렴. 땅의 고난 없이 하늘 영광만을 추구하려는 세상의 야망이 마음 가운데 부끄러움도 없이 버젓이 고개를 드네요. 언제쯤이면 고난의 유익을 알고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을까요? 성령님, 종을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